호두야, 나 또 떨어졌다. 4.5점 만점에 4.24.
뭘
하는 거야? 내 돈 내놔.
월세 보증금으로 다 넣었어.
보증금?
집 졌지? 이거 완전 풀옵션이야.
옵션이 좀 지나치지 않냐? 분명 뭔가 있을 텐데.
응? 갑자기 이게 무슨 냄새지? 썩었네.
바로 이거지! 팥이랑 소금! 어이, 물러가라. 특별 할인 이벤트.
지금 많이 힘드시죠? 꽃도령이 함께 할게요.
우리 이러다 제명에 못 살겠다. 죽은 사람은 죽더라도 산 사람은 살아야지.
감사합니다. 집 졌지?
옵션이 좀 지나치지 않냐? 어째 살던 사람만 쏙 빠진 느낌이야? 분명 뭔가 있을 텐데.
아, 왜 자꾸.
보증금 돌려주세요. 속이고 계약을 하시면 어떡해요? 특약사항.
짠! 계약할게요. 계약한다니까? 어?
팥이랑 소금! 어이, 물러가라.
잠시만 물러가라.
지금 많이 힘드시죠? 꽃도령이 함께 할게요.
우리 이러다 제명에 못 살겠다. 죽은 사람은 죽더라도 산 사람은 살아야지.
잘 잤어? 집 졌지? 이거 완전 풀옵션이야.
이 집이 어떻게 2000에 33이냐?
야, 내가 깎은 거지.
어째 살던 사람만 쏙 빠진 느낌이야? 분명 뭔가 있을 텐데.
우리가 헛거 본 거겠지. 죽은 사람은 죽더라도 산 사람은 살아야지. 이거 봐! 아무것도 없잖아.
이 정도면 껌이지.